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사람을 널리 이롭게 하는 선학티비의 네임닥터 심리멘토 선학입니다. 선학티비가 첫 방송인 만큼 채널 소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선학티비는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는 이념을 가지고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상담하면서 안타까웠던 부분이 작명 분야였어요. 사람들이 개명하고자 할 때 혹은 신생아 이름을 지으려고 할 때 작명소마다 작명법이 다르니 여기서 지은 이름을 저기에 가면 나쁘다고 하고 또 저기서 지은 이름을 여기에 가면 나쁘다고 하니 도대체 누구를 믿어야 할지 답답하다는 것입니다. 이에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 수많은 병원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 병원이 모두 정답일까요? 아닙니다. 진짜 명의는 따로 있다는 것입니다. 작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름은 누구나 지을 수 있지만 진짜와 가짜는 다르다는 것입니다. 많은 작명가들이 돈 벌기 위함으로 작명소를 운영한다면 그 사람은 미안하지만 자격 미달입니다. 어떤 재주를 내게 주었다는 것은 돈을 벌어먹고 살아가라고 그 재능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 재주와 재능을 통해서 사람을 도우라고 준 것입니다. 사람의 운명을 좌우하는 사람들이 눈앞의 이익에 눈이 멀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을 먼저 생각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면 재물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이젠 작명시장도 바른 작명법을 기준으로 국가 자격증을 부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 전 국민이 좋은 에너지가 담긴 이름을 가지고 살아간다면 아름다운 나라가 펼쳐지는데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긍정 에너지가 담긴 이름이 밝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호소합니다. 저는 진짜로 누구보다 열심히 성실하게 살아왔는데 왜 복이 없을까요? 삶이 너무도 힘들고 지칩니다. 열심히 노력하면 된다는 말도 다 거짓말입니다. 라고 말입니다. 선학은 이분들의 말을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이렇게 노력해도 풀리지 않는 운명을 가진 분들은 너무 슬프지 않을까요? 저도 그랬기 때문에 그분들의 말을 들으면 정말 마음이 아파 함께 울기도 합니다.
그렇게 노력해도 그들이 힘든 이유는 당신의 이름에서 길흉 에너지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한글 소리에서 나오는 자음과 모음의 에너지를 연구하면 그 이름값대로 살아가기 때문에 내 의지와는 무관하게 불려지는 이름이 무의식 에너지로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입니다. 나쁜 에너지는 마치 잘못된 기도문과도 같습니다. 몇 년 전부터 개명하는 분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선학은 이름을 바꾸러 오신 분들에게 왜 개명을 하려는지 물어봅니다. 다른 작명소에 갔더니 너무 나쁘다는 소리를 들었다. 또는 촌스럽다. 또는 여자 이름 같다. 남자 이름 같다는 이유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러나 선학은 그 이름이 정말 나쁜지 먼저 감명합니다. 이름을 풀어보면 이름에 문제가 전혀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한글 이름 에너지에서 자식복, 재물복, 남편복, 건강, 문서운까지도 모두 완벽한 이름을 지닌 이름으로 문제가 없습니다. 단 아쉽다면 성별이 구분되지 않는다는 것이지 꼭 개명해야 하는 대상의 이름은 아닙니다. 라고 말하면 본인도 인정합니다. 이름 감명은 솔직하게 풀이해주고 개명을 판단하는 것은 본인이 선택하도록 해야지 좋은 이름도 나쁘다고 하면 안 됩니다. 선학을 찾아오는 고객들 중에 이름을 개명했는데 찜찜해서 못 바꾸고 있어요. 받아온 이름을 써도 좋을까요? 받은 이름을 감명하러 오시는 분도 계십니다. 이미 개명한 이름이라면 가급적 아주 나쁘지 않으면 사용하라고 합니다. 삶이 좋아지기 위해 개명을 하는 것인데 더 나쁜 이름으로 살아간다면 참 서글프지 않을까요? 개명 후 더욱 힘들어진 삶으로 하소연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런 경우에 작명가로서 마음이 참 아픕니다. 무엇이든지 바르게 해야 하늘의 도움을 받아 더 잘 되는 것인데 눈앞의 이익에만 눈이 멀어서 소탐대실하는 걸 보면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래서 결심했습니다. 작명 문화를 바르게 잡아가야 한다고. 모르니까 그렇게 짓는 것입니다. 알고도 그렇게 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불려지는 이름에는 에너지가 존재합니다. 한글 에너지에서 풍겨나오는 길흉 에너지를 모르고 작명한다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
한자 이름의 원형이정 수리, 음양의 조화, 자원오행, 삼원오행 등의 길흉만 따진다면 좋은 이름을 지을 수 없습니다. 한글 이름의 소리 에너지가 우리 인생에 미치는 영향은 아주 겸손하게 말해서 칠십 퍼센트라고 말하겠습니다. 그렇다고 한자 수리를 무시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것은 전통이기에 중요하다고 여깁니다. 전통을 무시하고는 새로운 학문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작명가나 모든 활인업을 하는 사람들은 모두 하늘의 일꾼입니다. 그들과 인연이 되었다면 그들을 바르게 이끌어 줘야 할 의무가 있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사람들이 이 시대를 바르게 살아가는 법도 나누어야 합니다. 선학티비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듣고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문제점을 바르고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는 행복 채널이 되겠습니다. 공부 나눔으로 밝은 세상을 함께 열어가겠습니다. 함께 노력합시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힘내십시오. 다음 영상에서는 심리파동 성명학의 기초편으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선학티비의 네임닥터 소울멘토 선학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선학티비가 성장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참, 구독은 당연하게 무료입니다. 유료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